아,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. 이천이십 년 어린이날이고요. 어, 수업 녹화하려고 학교 왔습니다. 학교 왔는데 계속 하루 종일 비가 왔죠. 비가 오고 흐리다가 비가 많이 왔죠. 그러다가 갑자기 지금 여섯 시, 저녁 여섯 시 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거짓말같이 비가 개었습니다. 예, 거짓말같이 어, 비가 개었습니다. 그래서 음, 수업 촬영하다가 말고 나와서 우리 학교 북일여고 예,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. 되게 예쁘네요. <laughs> 나뭇잎 색깔들이 되게 예쁩니다. 그죠? 짠. 예, 이상입니다.